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두 가지 묵상 포인트를 나눌 텐데요. 오늘은 큰 주제로 우리가 의지해야 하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 이제 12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이 땅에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라는 사명을 받은 이 제자들은 1절과 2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귀신을 제어하는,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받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언급하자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단순히 고침의 능력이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인생에서 가지는 많은 문제들이 결국은 하나님이 아니면 해결될 수 없다는 것, 해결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일을 감당하라고 능력을 주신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주신 것이기, 그리고 그 능력과 권위를 부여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이 능력은 언제든지 나에게서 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이 능력의 원천이 내 노력의 결과, 내 실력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겁니다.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 거라는 거죠. 소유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 여러분, 교회든 가정이든 그리고 직장이든 회사든 여러분 그것이 학원이든 어디든 간 내가 머무는 자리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머무는 자리로 부르시고 보내셨습니다. 오늘 내가 머물 자리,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보내시고 나를 통해 능력을 주셨기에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처음부터 엄마여서 아이들을 돌보고 요리하고 양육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제가 처음부터 목사여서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무슨 목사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여러분 설교하고 가르치는 것이 처음부터 목사이기 때문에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능력을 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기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각자의 자리는 분명 모두가 다릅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부르신 사람들, 바로 우리를 통해 확장되고 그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의 자리가 다르지만 하나님은 그 자리에 있는 자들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함께 하세요. 여러분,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과 일상의 자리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셔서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의 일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의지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다 보면 희한한 점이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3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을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때 어쩌면 가장 필요한 건 바로 물질일 것입니다. 이 물질을 통해서 우리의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행을 간다고 하면 평소에 비해 물론 부족하기는 하겠지만 정말 필요한 것들은 잘 챙기게 되어 있죠. 여행을 가는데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 벌 옷을 가지고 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거는 여행을 가라는 건지 가지 말라고 하는 건지 여러분, 우리는 좀 이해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본문에 심지어 11절 이후에 보면 예수님 주위에 모인 무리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세요. 이 복음을 전하는 일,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일을 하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랍니다. 남자만 5,000명이 모였어요. 어떻게 생긴 건지 알지 못하지만 떡 5개, 물고기 2마리가 가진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냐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혹시 그거를 몰라서 제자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일상 속에서 각자에게 맡겨진 하나님 나라의 믿음의 여행, 사명의 여행길에 여러분 아무것도 챙기지 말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것을 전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능력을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위해 우리의 주변의 환경, 우리의 삶 속에 필요한 것까지 채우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실 당연히 필요한 것들입니다. 지팡이, 배낭, 양식, 돈, 여벌의 옷. 여러분, 여행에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죠. 그리고 이것이 없을 때 우리 인간은 삶과 사명에 대한 불안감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런 것이 없다 혹은 부족하다라고 느끼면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사명과 부르심보다 안정이 먼저라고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부르신 사람들은 한 번도 상황이 충분하지 않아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한 적도 없고 상황이 충분하다고 늘 하나님의 뜻을 실현해낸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오늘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모든 것이 부족했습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생각이라는 것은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을 섬깁니다. 그들에게 이것을 나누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가능하겠나요? 가능할까요? 더 재밌는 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입니다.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여기서 이 축사라고 하는 말은요, 감사하다, 찬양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역본의 성경을 보면 축사하시고는 감사기도 하시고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먹을 거는 코딱지만큼밖에 없는 이 상황에 5,000명을 먹이시라고 하시더니 갑자기 그 코딱지만한 음식을 가지고 감사기도를 하셨대요. 여러분, 무엇을 감사하시고 또 어떻게 감사했던 걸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모두를 먹이고도 12바구니가 남았다는 거예요. 아니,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12바구니에도 들어가지 않겠지만, 한 바구니에 들어가도 남겠지만, 오늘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급하시고 채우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잘 아시기 때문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도리어 우리에게 나눠줄 것을 명령하시는 이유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의 두 손에 쥐고 있는 것, 우리의 가진 것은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뿐만 아니라 우리의 환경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거다라는 거죠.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그만한 실력과 땀방울을 흘려냈기 때문에 얻어낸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걸, 말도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걸 이해해야 하고 받아들여야 하지만 의지해 보십시오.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불안과 걱정이 감사와 찬송으로 그리고 간증의 고백으로 바뀌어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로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말씀하십니다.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묵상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하나님 뜻에 결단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